안녕하세요, 아로마입니다. 화창한 날씨에 킵장에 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몇 아이 분갈이를 좀 급하게 할 아이가 있어가지고 킵장 왔다가 오늘 이상 있는 아이들 없나 하고 둘러보다가 먼로 금이 이쁜 짓을 여러 아이가 해가지고 이 아이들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요즘 계절적으로 모든 아이들이 자라기도 자라지만 자라니까 물이 빠지는 거겠죠. 예, 물이 또 빠지는 시기죠. 아이들이 전반적으로 다. 그런데 또 개중에 물을 좀 덜 빼는 아이들도 있기는 한데 제 멀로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요즘 탄력을 받아서 아이들이 땡실하게 엽성도 좋아지면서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멀로금이 몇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작년에 대품에서 자구를 몇 아이 띄고 또 그 대품을 계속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 대품들이 작년 겨울로 제가 생각되는데 자구를 뗐는데 오늘 보니까 이 아이들이 또 이렇게 애기들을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 봅니다. 지금 멀로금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은 저에게 있는 중품 정도 사이즈 12cm 정도, 12cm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아이들이 엽성이 좋아지면서 이뻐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단계를 지나고 나면 가을이면 굉장히 핑크핑크한 아이들로 이뻐질 것 같아요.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거의 20cm 정도 되는, 18cm에서 20cm 정도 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빼꼼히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제가 자구를 2개 정도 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데, 이 아이 지금 보면 물들미 다른 아이랑은 달리 조금 특이하게 이쁘게 약간 물이 들어있는 거라고 해야 될까요? 물이 빠지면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는 모르겠지만 엽성이 굉장히 환엽으로 되고, 그리고 이렇게 자구를 예쁘게 달고 있습니다. 배추 속 싸듯이 애들이 지금 오므라지고는 있는 것 같아요, 제 아이들은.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얘가 사실은 여기에 요 지주대 밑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자구를 좀 공기 좀 통하고 조금 눌리지 말라고 이렇게 지지대로 받쳐놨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작은 아이였는데 많이 컸어요. 지금 웬만한 이 아이를 커팅을 하면 4cm, 4, 5cm 정도 되는 사이즈 아이가 탄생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달고 있는데 글쎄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또 달고 이렇게 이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꽃대가 세네 개가 올라와 가지고 약간 생장점 주변이 조금 밉기는 한데, 요 꽃대가 올라온다는 건 아이들이 그만큼 튼실하다는 거고, 꽃대가 올라온다는 거는 자구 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꽃대가 올라오면 저는 밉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지만 일단 꽃대가 올라오면 튼실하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나쁜 쪽으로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요 아이들이 뭐냐 하면 꽃대에 있었던 잎이에요. 꽃대에 붙어 있었던 잎, 꽃대를 자르고 아래 잎장 훑은 건데, 그 아이들을 그냥 제가 버리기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눈 트면 잎꽂이를 하든지 아니면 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하려고 이렇게 그냥 던져 놓은 거죠. 그런데 제가 멀로금 잎꽂이를 한 아이들이 또 있어요. 멀로금 이파리가 떼가지고 잎꽂이를 한 아이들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 요 아이들 희끗희끗한 아이들, 얘가 멀로 잎꽂이입니다. 잎꽂이인데 지금 금기가 강해서 이렇게 약간 이쁘게 나오는 것 같지 않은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이쁘게 나오고 있죠. 네, 이 아이들 이렇게 꼬물꼬물한 거 보려고 저는 또 잎꽂이를 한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지금 거의 18에서 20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얘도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가 올라오면 생장점 주변이 이쁘지는 않은데 어차피 나중에 없어질 아이들이니까 하고 생각합니다. 꽃대가 올라와야 자구도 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꽃대 올라오면 자구 달 건가 보다 라는 기대 심리도 있답니다. 이렇게 이쁘게 또 빼꼼이 아이가 나오고 있고요. 참 좋은 게 멀로금 같은 경우에는 자구들이 나오면 거의 다 제대로 예쁜 복륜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아이들보다 엽성이 더 이쁘게 나오는 아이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핑크핑크 하기도 하면서 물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도 아직까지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제게 작은 아이들이 또 몇 아이가 있어요. 작은 아이들이 몇 아이가 있는데, 요 아이들이 작년에 저기 모주 아이들에서 띈 자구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4개의 아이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그리고 밭에도 한두 아이가 더 있을 거예요. 한두 아이가 더 있는데 그 아이들은 조금 더 키운 다음에 집을 주려고 하고, 또 작은 아이 몇 아이들은 또 입양도 옆에 분들 언니 동생들에게 입양도 보내기도 했답니다. 이렇게 킵장에 나와가지고 잠깐 잠깐 사무실 땡땡이 치고 나와서 아이들을 이렇게 둘러볼 때 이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해야지 하고 생각하다가 영상도 찍어야지, 분갈이도 해야지, 또 아이들 체크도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일을 하고 가면 왠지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한 것 같아서 보람도 되기도 해요. 그런데 때로는 아, 다른 거 못 봤다, 뭐 까먹고 갈 때도 많기는 한데 이렇게 잠깐 잠깐 낼 수 있는 시간만 있다는 거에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 요즘 멀로금이 몸값이 많이 착해졌죠. 착해졌으니까 만약에 멀로금이 없는 분들이라면 요즘 키워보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먼로는 사랑입니다 라고 다육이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하죠. 말을 하죠. 그리고 또 라울은 사랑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정도로 먼로나 그 라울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말이 붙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정말 저희가 다육이 처음 키울 때 또 방울복랑, 라울, 먼로 이런 아이들 보면 정말 안 키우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 저희가 많이 키우잖아요. 그리고 또 먼로는 있어도 또 키우고 싶은 아이가 먼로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먼로가 많게는 뭐 150개 정도 이상까지도 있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 되지는 않겠지만 지금도 상당히 많죠. 그런데 이런 말이 붙는다는 건 그 정도로 예쁘고 또 모든 분들이 좋아해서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킵장에 나와서 먼로 금 아이들 보면서 오늘 아로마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또 영상 찍어 봅니다. 좋은 하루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